안녕하세요, 데르센입니다. 카메라 중에서 정말 명품 카메라로 불리는 카메라 회사가 있죠. 다 아시겠지만은 말씀드리면은 라이카라는 회사입니다. 그 회사에서 만들면은 일단 가격이 올라가죠. 성능은 가격보다 못한 성능이 탑재돼서 나오게 돼요. 저는 예전에 라이카 M3를 사용해 봤었거든요. 그렇게 비싼 카메라는 사용 못 해보고, 라이카 진짜 옛날이에요. 좀 정말 오래됐는데 그때 이제 M3를 사용했었는데, 그때 라이카를 쓸 때 어떤 느낌을 들었었냐면요, 참 사진을 찍는데 뭐라 그래야 되나, 컬러의 이런 깊은 맛이라든지 흑백에서 오는 차이라든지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진짜. 근데 이건 모르겠는데, 딱 잡고 파인더를 바라보고 셔터를 눌렀을 때 그 찍히는 셔터 소리와 그 다음에 나오는 LCD 창에서 나오는 결과물, 이거 있죠. 여기서 사람이 가게 돼요. 사진을 찍는데 이게 결과물만 중요시되는 경우가 있어요. 돈을 받고 판매하는 사진 같은 경우는 이미지의 퀄리티가 무조건 우선적이지 사진가의 감성이 절대로 그 퀄리티보다는 앞설 수는 없어요. 근데 라이카 같은 경우는 이미지의 품질은 일본 제조사에서 만든 그런 보급형 양산형 카메라들보다 떨어질 수가 있는데, 그 사진을 찍는 데 있어서 그 맛 자체, 그러니까 사진을 찍는 재미라 그러죠. 그런 부분을 느끼기에는 정말 좋았어요. 사진을 공부하시는 분들이 한 이 정도의 결과물을 보고 이렇게 계속 정진해서 사진이 발전해가는 과정이 있는데, 그런 과정을 갖는 것은 정말 사진 실력을 올리는데 바람직한 방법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그분께서 투자한 금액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100% 활용하고 있다는 걸로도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긴 하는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그렇게 사진을 찍다 보면 어느 순간 딱 걸리는 시점이 있어요. 사진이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고 딱 걸린 상태에서 거기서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경우, 정체기라 그러죠. 실력이 올라가지 않는 기간. 자, 그런 기간이 분명히 오게 되는데, 그럴 때 사진이 재미없어지고 결과물이 나아지지도 않고, 뭐 찍어봤자 이 사진이 이 사진이야, 뭐 이렇게 생각하셔가지고 더 이상 사진을 안 하시는 분도 있고, 길게 사진기를 놓으시는 분들도 종종 있어요. 자, 근데 이제 그럴 때는 여러분들께서 너무 이렇게 사진이 결과물이 발전이 없다라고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는 것이 아니라 사진을 다른 방향으로 돌려가지고 사진을 즐기는 방식으로 바꾸시면 돼요. 오늘은 그래서 카메라 본연의 그런 기능을 가진 이미지 프로세싱을 거친 흑백 사진을 찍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 어렵지 않죠. 누구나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냥 설정만 해놓고 찍으시면 될 거예요. 사진을 찍는 법을 말씀드리기 전에 흑백 사진 같은 경우는 이제 정말 크게 말하면 두 가지 종류로 나눠요. 뭐냐면은 연조 흑백이 있고 경조 흑백이 있어요. 근데 연조 흑백 같은 경우는 대비, 그러니까 명부와 암부, 그리고 흑과 백, 이 차이가 작은 것을 말해요. 이것을 연조 흑백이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한 곳에 디테일이 손상되는 부분이 적어요. 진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스마트폰이 이렇게 잘 구현해줘요. 디테일의 손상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요즘에는 다 그렇게 설계가 돼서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라이카라든지 이제 진짜 깊은 맛을 내기 위한 흑백 사진을 찍는 카메라들 같은 경우는 연조 흑백이 아니라 경조 흑백을 채용하고 있어요. 대비가 크면서 그리고 더 선명하고 그리고 더 깊은 맛, 그러니까 흑백의 깊이라 말하죠. 그걸 보고 그런 그 깊은 맛을 구현해주는 그런 카메라 기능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해볼 것은 연조 흑백이 아니라 바로 경조 흑백입니다. 자, 카메라를 켜고요. 그 다음에 메뉴에서 카메라 설정, 그 다음에 My Style, 뭐 Picture Profile도 있을 수도 있고요. 뭐 사진 효과, 뭐 다양한 방법으로 있을 건데 소니 기준으로는 My Style로 잡혀 있어요. 여기서 이제 흑백을 선택하시면 되겠죠. 자, 흑백을 선택하신 다음에 제일 처음에 일반 기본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 그 흑백 모드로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다 두고 그냥 찍습니다. 이렇게 찍으니까 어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책상 위에 있는 키보드예요. 근데 이 키보드가 이렇게 흑백 사진으로 찍게 되니까 이런 이미지가 나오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좀 더 다른 방향으로 돌릴 건데, 메뉴로 들어가신 다음에 아까 전에 My Style 부분 있죠? 거기 똑같이 들어가시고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넘어가시게 되면은 콘트라스트 조정하는 게 있어요. 거기서 콘트라스트, 그러니까 대비예요. 대비. 밝은 곳과 어두운 곳, 그리고 흑과 백, 이 차이, 그러니까 플러스 방향으로 가게 되면은 상당히 깊은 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컨트라스트를 최대치까지 올려볼게요. 제가 최대치까지 올려가지고 여기다 두고 다시 초점을 잡고 촬영합니다. 오케이, 찍었어요. 자, 찍으니까 어때요? 그죠? 이미지 자체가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기존의 연조 흑백으로 촬영한 사진 같은 경우는 디테일이 어두운 곳과 밝은 곳이 다 보존이 되어 있죠. 근데 깊은 맛은 내지 못해요. 반대로 경조흑백, 그러니까 컨트라스트를 많이 올려가지고 찍게 되니까 어떻게 되죠? 어두운 곳과 밝은 곳의 차이가 엄청나게 커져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는 디테일이 손상이 될 수도 있고 잘못하면 둘 다 다 날아갈 수도 있는 부분이 있죠. 하지만은 흑백 사진의 깊이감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는 이렇게 대비를 올려서 촬영하는 것이 월등히 좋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 이 카메라 가격이 30만원짜리 카메라입니다. 예. 30만원짜리 카메라가 이런 기능이 있는데 아마 대부분의 카메라도 이런 기능이 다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제 컨트라스트를 올릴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선명도, sharpen을 넣을 수도 있거든요. 대부분의 이제 카메라들이 그게 돼 있어요. 선명도를 최대치까지 올려가지고 한 장 더 찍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가지고 오케이 찍으니까 네, 이런 이미지가 나오게 되죠. 상당히 선명하면서도 선명해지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전에 선명하지 않은 그런 사진보다는 질감이 살아있고 날카로운 부분들이 잘 묘사가 되어 있는 그런 사진이 나오게 돼요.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이렇게 촬영하시는 경우에는 컬러 원본이 사라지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JPG와 RAW 파일을 같이 저장하는 방식을 설정하신 다음에 찍으시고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진을 처음 시작할 때 정말 환상적인 풍경, 그리고 정말 아름다운 모델, 이런 분들의 사진을 많이 저장했었죠. 그리고 이제 그냥 이렇게 제가 카메라 들고 다니면서 길거리에서 그냥 이렇게 찍었어요. 그냥 찍고 이렇게 보고 그냥 집에 와가지고 저장했는데 생각보다 사진이 별로예요. 그거 지웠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모두 지우지는 못했죠. 간간히 한 장 한 장씩 살아 있었던 사진들이 있었는데, 그 사진을 제가 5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고 지나서 봤을 때 옛날에 찍었던 아름다운 모델의 여성 사진보다 오히려 그 사진이 더 확 와닿는, 그리고 그때의 기억이 막 살아나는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사진에서 결과물과 사진의 가치는 절대로 비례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취미로 할 때는 이게 더 커집니다. 돈을 받고 판매하는 사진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당연히 퀄리티가 우선적으로 올라와 있어야 되죠. 근데 그게 아니라면 취미로 하는 사진에서는 사진의 수명이라 그러죠. 10년 뒤에, 20년 뒤에 이 사진을 내가 봤을 때 이 사진을 내가 참 어떤 감정으로 느끼게 될까, 이 부분을 판단을 해야 되는데 그것을 지금 당장 알기는 힘들어요. 하지만은 사진을 조금 조금씩 찍다 보면 사진의 회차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 스스로 알게 될 겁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지금 당장 사진이 별로다, 지금 당장 별 볼 일 없는 골목이라도 절대로 사진을 지우지 마세요. 그리고 10년 뒤에 꺼내봤을 때 여러분이 느끼는 감정은 지금과는 비교되지 못하는 그런 감정을 느끼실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